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특강 문학 고전시가 육 강 거창가와 향산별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 두 작품은 앞서 우리가 같이 살펴봐왔던 작품들보다는 좀 더 생소한 작품일 것 같아요. 우선 두 작품 모두 현실 비판 가사에 해당합니다. 두 작품 모두 부조리한 현실에 대한 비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주제는 같아도 주제를 표현하는 방법은 당연히 다르겠죠. 따라서 어떤 현실이 어떻게 표현됐는지를 비교하면서 읽으면 됩니다. 우선 거창가를 먼저 보고 향산별곡을 볼 건데, 거창가를 보면 엄청 길죠. 아마 한자도 많이 나오고 읽기가 싫었을 거예요. 그런데 한자 이런 거 몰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현대어 풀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도 긴 만큼 소설을 읽는다 생각하고 현대어 풀이를 쭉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길게 당시의 부조리한 현실을 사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드러냈어요. 그럼 읽어보도록 할게요. 거창지경 둘러보니 삼가 합천 안에 지레 내 읍중에 놓여있어 매년 결복을 상정할제 타읍은 열한두 냥 민간에 출질하고 거창은 십육, 칠 냥 해마다 가증하네. 여기서 결복이나 뭐 상정이나 출질이 뭐지 이런 거 몰라도 전혀 상관없어요. 보면은 타읍은 열한두 냥, 십일에서 십이 냥을 출질을 하고 거창은 십육에서 십칠 냥을 가증을 한대요. 가증한다는 게 더 보탠다는 거죠. 그래서 어? 뭐야? 거창이 더 세금을 뗀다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타읍도 목상납을 호조해청 봉상하고 본읍도 목상납을 호조해청 봉상하니 다 같은 왕민으로 왕세를 같이 하되 어찌 타 우리 거창 사오냥씩 가증하노. 이것도 다 무슨 뜻인지 몰라도 돼요. 여기 보면은 다 같은 백성인데 백성이면 조세를 같이 내야 되는데 어찌 우리 거창만 사오냥씩 더 보태냐 라고 말하고 있죠. 이 부분을 통해서 세금을 타읍에 비해 더 걷어들이는 거창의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볼게요. 더구나 원통할사. 원통이라고 화자의 정서가 직접적으로 표출되고 있죠. 수타 근래에 낙강성천 구산같이 쌓였는데, 낙강성천이 구산같이 쌓였다는 것은 밑에 뜻풀이로 보면 강물이 범람하여 논밭을 덮어버린 모래가 언덕과 산처럼 쌓여있다는 말이에요. 강물이 범람했대요. 뭐 자연재해라고 볼 수 있죠. 홍수가 났다거나.
구상 같다라고 직유법을 사용해서 자연재해를 입은 거창의 상황을 부각하고 있어요. 절통타 우리 백성 재 한 줌 못 먹어라. 여기서 재는 논밭이 재해로 피해를 입었을 경우 받게 되는 조세 감면의 혜택이에요. 피해를 입었는데 조세 감면 혜택을 못 먹는데요. 왜냐면 재결에 회감하면 묘당 처분이 있건만은 묘당 회감 저 재결을 중간 투식 뉘하는고. 여기서 또 한자어 여러 개 등장하는데 밑에 나온 뜻풀이를 봐도 되지만 안 봐도 솔직히 상관없어요. 묘당의 처분이 있는데 묘당은 뭐 조정을 말하는 거죠. 묘당의 처분을 중간 투식을 한대요. 누가. 그래서 우리 백성이 재 한 짐을 못 먹는다는 거죠. 조정의 처분을 따르지 않고 거창의 백성에게 수탈을 일삼는 관리들에 대한 비판이 드러납니다. 삼, 사 년 내려오며 탐학이 더욱 심하다. 최근 삼, 사 년 사이에 탐학이 심해졌다는 말로 이는 거창의 수령인 이재가의 부임기간과 일치해요. 이 작품이 천팔백사십 년 전후 거창의 수령 이재가와 아전이 저지른 탐학을 폭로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따라서 이재가와 아전들이 저지른 탐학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 이 가포 한 당번에 몇몇이 탕산한고. 여기서 탕산은 탕진 아니면 파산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관리들의 수탈로 인해서 파산하는 거창 백성들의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김담사리 박담사리 큰 애기며 작은 애기 어서 가고 바삐 가자 향작청에 잡혔단다. 여기서 수탈당할까봐 두려워서 빨리 가자고 하는 거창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황구첨정이 가련하다. 백골징포는 무슨 일인고 라고서 말하고 있어요. 황구첨정은 어린아이에게까지 군포를 징수하는 일을 말해요. 십칠 세기 군역 대상은 십육 세 이상 남자인데 십오 세 이하 어린아이에게, 어린아이에게도 군포를 징수했대요. 그리고 백골징포는 죽은 사람을 군적에 올려놓고 강제로 세금을 걷어들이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거죠. 죽은 사람한테도 세금을 내라니. 이러한 상황으로 하늘도 함께 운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연물의 화자의 감정을 투영한 거죠. 이렇게 하늘도 함께 운다고 표현함으로써 거창의 비극적인 상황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청산백수 우는 과부 그대 울음 처량하다. 엄동설한 긴긴 밤에 독수공방 더욱 설다. 남산의 농사지은 밭을 어느 장부 갈아주며 동원에 익은 술은 뉘 데리고 화답할고 어린 자식 아비 불러 어미간장 녹여낸다. 과부니까 남편이 없잖아요. 과부가 혼자 애를 키우고 있는데 죽은 남편을 군적에 올려서 세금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가난해서 배고파서 자식이 우는데.
백골징포 때문에 지금 더 생활고를 겪는 거죠. 흉악하, 흉악하다 저 주인놈, 과부 손목 끌어내어 과포, 가, 가포돈 던져두고 차사의 관습 먼저 찾아 필필이 짜는 배를 탈취하여 가단 말인가. 안 그래도 백골징포로 힘든데 짜놓은 배까지 빼앗아 간대요. 벼룩의 간을 빼먹는 거죠. 여기서 관리들의 횡포에 대한 비판적 시각이 드러납니다. 특히 이 부분은 여성의 서러운 심정에 초점을 맞추어 서술하면서 여인들이 백골징포로 인해 당한 수난들이 드러나는 거죠. 그 다음 청천의 왜 기러기 어디로 향하느냐, 소산강을 바라느냐, 동정호를 향하느냐, 북해상에 높이 올라 산림원, 상림원을 향하거든. 상림원 궁궐이라고 할 수 있죠. 구름 없는 하늘 종이에 세세민정 그려다가 인정전 임금 앞에 나는 듯이 올려다가 우리 임금 보신 후에 별반 처분 내리소서. 그러니까 이 화자는 왜 기러기야 너 어디 가냐. 너 만약에 궁궐 가면은 종이에다가 거창의 상황을 그려서 임금한테 보여줘라. 그리고 임금이 보신 후에 처분을 내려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왜 기러기는 화자가 자신의 소망을 임금에게 전해줄 것이라고 여기는 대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임금에게 거창의 상황을 해결해주기를 소망하고 있어요. 더디도다 더디도다 암행어사 도디도다 바라고 바라나니 금부도사 내리나니 자루쌈에 잡아다가 길가에 버리소서. 암행어사 출두가 왜 이렇게 더디냐. 금부도사를 내려달라. 그래, 그래서 탐학을 일삼는 관리들을 자루쌈에 잡아다가 길가에 버려라. 처벌을 해달라는 거죠. 암행어사랑 금부도사는 화자가 기다리는 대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와 백성들아 연후의 태평세계 만세만세 억만세로 여민동락 하오리라. 백성들아 그런 뒤에 태평세계가 올 거다. 임금과 백성이 함께 즐기리라. 이렇게 끝나고 있어요. 백성을 잘 다스리는 관리가 부임하는 것이 현재 상황의 해결 방안임을 제시하고 있어요. 단순히 현실에 대한 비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겠죠. 거창가를 정리해보면은 문제 상황은 거창 수령 이재가가 부임해서 부임 이후 부패를 저지르는 거예요. 타읍에 비해 세금을 더 걷고 재결을 중간에서 투식하고 황구첨정 백골징포의 폐단을 일으키고 백골징포로 인해 여성들이 수난을 겪게 되고 이런 것이 문제 상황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문제 해결 방안은 임금에게 거창의 사정을 호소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향산별곡을 볼게요. 향산별곡은 그래도 얘보다 짧아요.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무양반 목민 중에 항민하는 원님네들, 이내 말씀 배척 말고 마음새게 들어보소. 항민은 백성을 가혹하게 다루는 거죠. 항민하는 원님네들아, 내 말씀 배척 말고 마음새게 들어봐라 라고선 청자를 설정해서 말하고 있어요. 내 말 좀 들어봐라 라고선 얘네들한테 훈계하는 내용이 나오겠죠. 성 안에서 들을 때는 총명인자 하다더니 근무지 도착해서 어이저리 다르신고, 성 안에서는 너네가 들을 때 총명인자 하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근무지 도착해서 너네 왜 이렇게 다르냐, 소문이랑 다르다. 부임 전과 후의 모습이 다른 관리들에 대한 비판이 나타나고 있죠. 내려갈 때 돈 썼는가, 들어갈 때 돈 썼는가, 기생에 빠졌는가, 간사나정과 함께인가, 술에 사갔는가, 고량진미에 막혔는가, 있던 총명 어디 가고 없던 어두움 내었으며 있던 인자 어디 가고 없던 포악 내었는고. 대구법과 대조법도 나타나 있죠. 총명인자랑 어두움 포악이 대조되니까 이렇게 부임 전과 후의 모습이 다른 관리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어요. 내 모를까 자네 일을 자네 일을 나는 아내 착한 분석 이른 속에 자기 욕심 길러내어 사단지목 다 모르고 욕심 있는 마음뿐이로다. 선사양전 그만하고 자목백성 하여 보소. 여기에서 이 시어들도 대립되는 의미라고 할 수 있죠. 욕심 있는 마음을 버리고 탐학을 그만두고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백성을 잘 돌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짧고 쉬운 편이죠. 이것도 정리를 해보자면은 향산별곡의 화자는 향촌의 사족층으로 추정이 되어 부임 후에 달라지는 관리들의 모습에 대한 비판의식을 드러내고 있고 백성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관리들이 탐학을 그만둘, 것, 그만둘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청자는 아까도 말했듯이 항민하는 원님네들이죠. 이 향산별곡의 가장 큰 특징은 항민하는 원님들에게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이들을 설득하고 있다는 거죠. 물론 거창가에서도 말을 건네는 부분이 있어요. 외기러기한테 말도 걸고 백성들아, 어와 백성들아 뭐 이렇게 말 걸잖아요. 하지만 향산별곡에서는 비판의 대상에게 말을 걸면서 이들을 설득하고 교훈을 주는 내용이죠. 그리고 둘 다 부조리한 현실이 나타나 있지만 둘 다 관리들이 수탈하고 횡포를 부리는 것에 대해 비판하는 작품이지만 향산별곡에서는 백성들이 받는 피해가 제시되고 있진 않죠. 그냥 부임 전과 후가 다른 관리들의 모습을 제시한 후에 백성을 잘 다스려라 라고선 설득을 하고 있을 뿐 백성들이 받는 피해, 백성들의 어려움이 제시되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거창가에서는 구체적으로 제시됐었죠. 이 점이 큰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기에는 시간이 모자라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와 나의 표현상 특징을 비교하는 문제 반드시 출제될 수 있겠죠. 그리고 간민가와 같은 현실 비판 가사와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와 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시대상, 가와 나에 반영된 시대적 현실에 대해서 묻는 문제, 그리고 우리가 개념학습 칠 강에서 고시 배웠잖아요. 고시도 현실에 대한 비판이 드러나는 시죠. 따라서 그 고시랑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정약용의 탐진초뇨 아니면 이제현의 사리와 이러한 이런 유명한 현실 비판 작품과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제의식, 이렇게 보기로 제시될 수도 있지만 아예 선지로 이렇게 제시될 수도 있죠. 이런 문제 아무래도 풀기 거부감이 드는 문제지만 이런 문제 잘 풀려면은 많이 풀어보는 수밖에 없죠. 주제의식이 유사한 것을 고르는 것, 유, 유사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 이런 문제가 출제됩니다. 더 나아가서 예를 들어서 나의 항민하는 원님네들의 뭐 기역 표시를 한 다음에 다음 밑줄 친 시어 중 기역과 유사한 의미를 지닌 시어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서 출제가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런 작품이 나오면은 그냥 답만 체크하고 넘어가지 말고 이 작품의 주제와 두터비의 의미 이런 것도 공부를 하고 넘어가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전시가 육 강 거창가 향산별곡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